오늘은 순망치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순망치한은 서로의 존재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분리할 수 없는 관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말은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라는 비유를 통해 한쪽이 없으면 다른 한쪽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함을 나타냅니다. 이해를 돕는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현대 기업에서의 IT 시스템과 비즈니스 운영의 관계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한 대형 쇼핑몰은 그들의 IT 시스템에 의존하여 판매, 재고관리, 고객 서비스 등을 운영합니다. IT 시스템이 장애를 일으키면 쇼핑몰의 일상적인 운영이 중단되어 매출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IT 시스템과 비즈니스 운영은 서로를 보호하고 지원하는 입술과 이 같은 관계에 있습니다. IT 시스템 없이는 쇼핑몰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으며, 반대로 쇼핑몰의 운영이 원활하지 않으면 IT 시스템의 운영 역할도 중요성을 잃게 됩니다. 이 사례는 순망치한의 의미를 현대적인 비즈니스 맥락에서 잘 보여주며, 서로에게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 의존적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이처럼 밀접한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조직 내에서 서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효과적인 협업을 도모하는 데 중요합니다.